자, 구월 팔일 목요일 아침 몸 상태입니다. 체중이 조금 늘었을 것도 같고, 보니까 뱃살도 이제 제법 많이 꼈네요. 유산소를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나질 않아서 일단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체중을 체크해 볼게요. 자, 오늘 아침 주스 마주스입니다. 얼린 바나나, 마, 견과류, 저지방 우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아침 여덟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아침 식사 또 먹으려고 하고요. 항상 비슷하거나 같습니다. 보여드리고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플레인 요거트, 제가 사실 요걸 제일 많이 먹었었는데 다시 이 제품으로 돌아왔고요. 계란 후라이 두 개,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아침 주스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끼니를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후. 아, 자, 아, 자, 자, 자.
아, 칠 킬로그램. 자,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같은 곳 같은 시간에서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봬요. 들어가 볼게요. 저는 일단은 그냥 했어요. 운동이라는 거 그냥 했어. 근데 이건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요. 이론을 먼저, 그러니까 우리나라 특성인 것 같아요, 그게. 들어보세요. 내, 내 생각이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한번 들어봐봐. 보세요. 우리나라 영어 배울 때 생각해보세요. 우리나라는 항상 이론을 먼저 배워요. 영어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다 처음에 앉아가지고 이론만 그냥 씨 그냥 어? 운전도 처음에 필기를 보잖아. 무조건 이론이야. 그냥 무조건 처음에 책상머리에 앉아가지고 어? 그냥 계속 이론만 그냥 문법 그냥 영어 영어 그냥 토익 막 점수 엄청 받아놓고서는 외국인 앞에 딱 서면 다다다다다다다다 한마디도 못하고. 그죠?
근데 왜 운동도 그렇게 하냐고. 근데 해외, 해외 케이스를 보면은 우리가 국어 어떻게 배웠어? 한글 어떻게 배웠는지 생각을 해봐. 처음에 그냥 실전에서, 아기 때 실전에서 그냥 얘기하는 거 보고 상황 보고 얘기하는 거 보고 상황 보고 우리가 먼저 말이라는 걸 먼저 배우잖아요. 실전에서. 그런 다음에 말이 터지고 난 다음에 문법이라든지 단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쓰, 쓰는 걸 배운단 말이에요. 영어도 물론 그렇게 배우셔야 되고 운동도 그렇게 배워야 돼. 제 생각에는 먼저 몸을 쓰는 거를 그냥 어떻게라도 해가지고 취미라도 들이신 다음에 뭔가 깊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. 아직 시작도 안 하셨는데 벌써 깊이 들어가려고 하면 사람이 질려가지고 이거 하고 싶겠어요? 어? 우리가 영어를 왜 싫어해? 그냥 앉아가지고 점수만 받으려고 이러다 보니까 영어 자체가 질려가지고 영어 그러면 벌써 막 머리에 혼돈이 오잖아요. 영어라는 거를 그냥 친구들과 놀면서 막 상황에 맞춰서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영어라는 게 왜 그렇게 두렵겠어? 우린 영어 그러면 토익, 토플 이러니까 벌써 영어라는 단어 자체만으로도 사람이 막 긴장이 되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잖아요. 운동도 마찬가지예요. 먼저 그게 얼마나 재밌는 거라는 걸 몸으로 벌써 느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론으로 가셔가지고 깊이 파고 들어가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아무것도 내가 지금 할 줄도 모르는데 탁상공론으로 책상, 책상에 앉아가지고 이론으로 뭐 에이티피, 피씨 시스템 무슨 무슨 젖산 무슨 어쩌고저쩌고 이거 이렇게 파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대가리가 아파가지고 운동 자체가 싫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일단은 이론보다도 먼저 그게 얼마나 재밌는 거라는 거를 몸소 깨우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흥미를 느끼신 상태에서 이론으로 들어가시면 이론도 재밌단 말이에요. 근데 운동 자체를 지금 시작을 안 하신 상태에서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론을 먼저 파고 들어가기 시작하시니까 어우 씨, 야 이론이 이렇게 힘든데 운동은 얼마나 힘들겠어. 그리고 운동을 시작을 아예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중도 포기하시고. 그러니까 순서를 좀 제대로 잡으시는 게 어, 시급해 보입니다. 자, 시청해주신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현재 시간 열두 시 육 분입니다. 이제 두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하고요. 오늘은 좀 배가 고파서 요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
자, 이렇게 보시면 밥이 벌써 차려져 있죠? 두 번째 끼니고요. 요거 이제 단백질 보충제 얼음 넣어서 육십 그램, 제가 항상 먹고 있는 페이지에 육십 그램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밥 이백오십 그램, 오늘 좀 많이 담아서 거의 삼백 그램은 조금 안 되겠네요. 그리고 계란말이, 그리고 매실장아찌, 닭가슴살은 오크 그릴 스테이크만 이백 그램 이렇게 해서 일단 요거를 먼저 마시고요. 한 일, 이십 분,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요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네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이제 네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하고요. 이제 보여드리고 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얼굴이 너무 부었네요. 이제 부은 게 아니고 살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자, 밥 이백 그램에 계란말이, 계란 한 두 개, 한 개 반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단무지, 이렇게 해서 오늘 네 번째 끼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자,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오늘 다섯 번째 끼니고요. 오늘 조금 특별식이네요. 보여드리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 삼백 그램 정도 되고요. 쭈꾸미가 몇 마리인지는 모르겠는데 대충 봤을 때 한 여덟 마리, 아홉 마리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나머지 밑반찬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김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. 이제 마지막 끼니를 먹으려고 하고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끼니는 한 번에 먹지 않고 자기 직전까지 조금 조금씩 나눠 먹습니다. 한 두 번 정도 나눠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보여드리고 나중에 먹을게요. 그 보충제는 지금 제가 집에 있는 거 다 먹어서 닭가슴살 한 팩 추가로 먹고, 그리고 현미떡을 백 그램 이렇게 해서 오늘 여섯 번째 끼니 마지막 끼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사 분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 오전에 이제 어깨 운동을 했고요. 이제 정말 몸의 변화가 좀 지겨울 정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같은 듯 다른 영상이 아니고 뭐 항상 같은 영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그래도 뭔가가 조금씩은 몸 안에서 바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년 일월까지는 꾸준히 벌크업으로 하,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럼 이월, 삼월, 사월 다이어트 할 때 뭐 그 결실이 나타나겠죠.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꾸준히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같지만 조금은 다룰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방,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